기본 연습 육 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fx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러면 에이엔이라고 하는 거는 에프엑스와 x축, y축으로 에프엑스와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, x는 n까지 이 부분을 에이엔으로 한 에이엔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에이엔은 integral 영부터 n까지 영부터 n까지 이 이차함수 적분해 주시면 되죠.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n을 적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적분하면 육분의 일 x 육 제곱 플러스 nx를 영부터 n까지. 그래서 n 대입하면 육분의 일 n 여기 세제곱이죠. 세제곱 플러스 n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에프엑스와 에프엔이 만나는 점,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n이죠. 에프엔은 이분의 일 n제곱 플러스 n이에요. n, n 없어지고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n제곱은 영이죠. 이분의 일 약분하면 영이고요. 좌변 똑같이 우변 똑같이 약분하면. 그래서 합차 공식에 의해서 x 플러스 n, x 마이너스 n은 영이기 때문에 x의 값이 마이너스 n이거나 n이어야 돼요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n이고 여기가 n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비엔을 구해줘야 되는데 비엔은 에프엑스와 에프엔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얘기해요. 그러면 비엔은 integral 마이너스 n부터 n까지죠. 방금 교점을 구했죠? 근데 이 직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직선은 이분의 일 n 제곱 플러스 n이죠. 그 다음에 이 곡선을 빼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그리고 n이 없어지니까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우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n부터 n까지 적분한 값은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적분한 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n제곱을 적분한 값에 두 배를 해도 상관이 없겠죠. 그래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n x제곱, 이거를 여기 n제곱 x죠. 영부터 n까지. 그래서 이 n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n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n 세제곱을 영 대입하면 어차피 영이죠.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은 육분의 삼이죠. 육분의 이, 삼분의 일 n 세제곱이니까 삼분의 이 n 세제곱이 나오게 돼요.
근데 에이엔이 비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. 에이엔은 육분의 일 n제곱 플러스 n, n세제곱 플러스 n제곱이었죠? 에이엔이 비엔 삼분의 이 n세제곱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그러면 양변에 n은 자연수기 때문에 제곱식 약분을 하면 육분의 일 n 더하기 일이 삼분의 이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? 양변에 육을 곱해주시면 n 더하기 육이 사엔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삼엔이 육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n은 이보다 작거나 같아서 자연수 n의 최대값 m은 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따라서 시그마 k가 일부터 m까지 에이케이 마이너스, 여기 등호는 빼지, 빠지는 거죠. 에이케이 마이너스 비케이라고 하는 거는 시그마 k가 일부터 m까지 에이케이는 여기에 k 대입한 거 육분의 일 k 세제곱 플러스 k제곱 에다가 비케이는 여기에 k 대입한 거 마이너스 삼분의 이 k 세제곱을 빼주시면 돼요. 얘는 삼분의 일은 육분의 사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삼이랑 똑같죠. 그럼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랑 똑같아요. 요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그러면 K세제곱 시그마 공식은 육분의 m은 뭐예요? m은 방금 이였죠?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 더 아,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K세제곱 공식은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식 정리해 주시면 이분의 일이 나오게 돼요. 채점 기준표 예상해보면요. 에이엔 구하실 줄 아셔야겠죠? 여기서 이 점. 그 다음에 비엔 구하실 줄 아셔야 돼요. 여기서 삼 점. 그 다음에 M값 구하는데 이 점. 마지막 시그마 값 구하는데 삼 점 예상해 볼 수 있겠죠?